안녕하세요. 정플라워 채널의 헤일리쌤입니다. 제가 친구에게 나 유튜브 시작했어. 정플라워 채널이야 라고 말하니까 친구가 꽃 이야기 채널이야? 라고 묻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내가 왜 정플라워 채널인지 알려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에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. 제 이름은 정화, 꽃화, 그래서 정플라워입니다. 정플라워 채널은 꽃 이야기 채널은 아니지만 제가 꽃을 좋아하는 건 사실이에요. 예전에 꽃 카페를 차리고 싶다는 꿈을 가지고 꽃 공부를 했었거든요. 음, 플로리스트 자격증도 따고 화훼장식 기능 국가 자격증도 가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때 잠깐의 꿈을 품고 <laughs> 배웠지만 지금까지 쭉 영어 학원을 하고 있네요. 사실 유튜브 채널에 동영상 올리는 게 굉장히 부끄럽습니다. 이런 용기는 어디서 나온 걸까요? 나를 사랑하는 힘? 아니요. 저는 저희 자식들을 사랑하는 힘에서 나온 것 같아요. 엄마가 자신의 인생을 책임지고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. 그 마음에서 시작된 것 같아요. <laughs> 영어를 잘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으시고 정말 저는 보잘것없는 영상이지만 제가 그래도 이십 년 넘게 쉼 없이 경단녀라는 단어를 모른 채 열심히 열심히 아이들을 가르쳐 왔기 때문에 또 나만이 발견한, 나만이 알게 된 그 아이들의 데이터, <laughs> 가르침의 데이터가 좀 생기게 된 것 같아요. 그게 또 하나의 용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아이들을 지켜보다 보면 약간 그 방향성이 잡히거든요. 기다려줘야 하는 아이, 천천히 가야 하는 아이, 또 빨리빨리 어, 좋은 교재로 실력 향상으로 이끌어 주어야 하는 아이, 그런 방향성 같은 거요. 자녀에게 최선을 다했다는 그 한 가지, 자녀가 성공을 했건 좋은 대학을 갔건 그렇지 않건 내가 자녀에게 최선을 다했다는 그 한 가지, 그 뿌듯함만으로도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것 같아요. 나중에 맘 아프지 않게 자녀분들한테 해줄 수 있는 최선을 다하시는 어머님들 되세요. 이쁜 꽃을 보면 힘이 나는 것 같아요. 기분도 새롭고 꽃향기로 치유도 받고, 꽃은 이렇게 누군가의 마음을 살리고 본인은 시들어가는 것 같죠. 시들어가는 내 마음을 살리고 시들어버리는 꽃처럼 우리 인생도 누군가를 살리고 시들어가는 꽃을 닮았다는 생각이 드네요. 그 누군가가 자녀들인가요? 자녀들 때문에 우리 모두 할미꽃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.
제가 가장 좋아하는 꽃은 정플라워! 제 자신이고요. 여러분 일상에도 꽃을 곁에 두지 않으시겠어요? 어떤 꽃이냐고요? 정플라워! <laughs> 행복하세요.